잘 지냈나요? 자, 이제 봄방학도 했죠? 아, 이제 유아부에서 유치부로 올라왔던 친구들도 이제 멋지게 유치부에서 잘 예배하고 있네요. <laughs> 자, 우리 지난주에 어, 들었던 설교 말씀을 혹시 기억하나요? 헉! 아는 것? 어떤 것에 대해서 혹시 설교했는지 기억나나요? 이 그림을 봤던 생각이 나나요? 이게 뭐였죠? 세례, 맞아요. 세례가 뭐였죠? 워터. 와, 세례를 줄 때 워터가 필요하대요. 물이 필요해요. 맞아요. 세례로, 세례를 줄 때 물로 이렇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이렇게 목사님이 말씀하시죠. 왜 물로 이렇게 뿌릴까요? 그렇지. 죄를 씻겨주셨다는 것을 우리가 상징적으로 보여주기 위해서 목사님께서 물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이렇게 이야기하시죠. 근데 우리가 이렇게 세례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할 때 어떤 것을 기억하며 고백해야 하는지 세 가지를 아마 김상기 목사님이 말씀해 주셨을 텐데 혹시 기억하나요? 여러분들이 또 기억하지 못할 것 같아서 전도사님이 준비했어요. 오늘은 특별히 전도사님이 노래로 불러줄 거예요. 세례로 보여줘요. 땡땡땡. 세례로 보여줘요. 땡땡땡땡. 세례로 보여줘요. 땡땡땡땡. 세례로 보여줘요. 전도사님 노래로 불러볼게요. 아마 우리 친구들이 잘 아는 노래일 것 같은데. 세례로 보여줘요. 난 구원받았어. 세례로 보여줘요. 하나님 자녀. 이걸 기억해야 돼요. 또 있어요. 세례로 보여줘요. 내 죄 씻어주셨어. 세례로 보여줘요. 하나님 자녀. 세례 받을 때 우리는 이 세 가지를 기억해야 돼요. 난 구원받았어. 내 죄 씻어주셨어. 난 하나님 자녀야. 이 세 가지를 기억해야 해요. 오늘은 이 지난주에 김상기 목사님이 말씀해 주신 것을 기억하면서 세례에 대해서 오늘은 오, 엑스 퀴즈로 더 자세히 알아볼 거예요. 전도사님이 오늘 질문을 세 가지 할 거예요. 이 세 가지 질문에 우리 친구들이 생각하는 대로 O인지 X인지 표시해 보세요. 첫 번째 질문은 세례를 받는 것으로 내 죄가 깨끗해졌어요. O일까요? X일까요? 오, X, O라고 생각하는 친구는 O, X라고 생각하는 친구는 아이쿠, 아이쿠, 아이쿠. X 표시 한번 해보겠어요? 어, O, O라고 생각하는 친구도 있고 X라고 생각하는 친구도 있는데 정답은 X. 이제 손을 내려보세요. 자, 하나님의 말씀으로 전도사님이 알려주겠어요. 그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네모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이렇게 돼 있어요. 이 네모 안에 뭐가 들어있을까? 오? 자, 뒤에 부분만 전도사님이 띄워볼게요. 이름으로. 오! 우리 친구들은 전도사님이 두 개만 글자를 보여줘도 다 알아요. 맞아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라. 이 이야기는 세례를 받는 것, 받았다고 해서 우리의 죄가 씻겨지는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세례는 우리 죄를 씻겨주신 누구를 믿는 걸까요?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을 친구들과 또 우리 교회 모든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세례를 받았다고 내 죄가 씻겨졌어요? 그렇지 않고요. 세례를 받는 것은 내 죄가 씻, 내 죄를 씻어주신 예수님을 믿어요 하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첫 번째 질문의 정답은 X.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이 또 잘 기억할 수 있도록 노래를 준비했어요. 올, 전도사님 노래 잘 만들죠? 자, 잘 들어보세요. 세례로 보여줘요 예수님 믿음을, 내 죄 씻어주는 건 예수님의 피. 우리 같이 한번 불러볼까요? 시작! 세례로 보여줘요 예수님 믿음을, 내 죄 씻어주는 건 예수님의 피. 다시 한번요. 세례로 보여줘요 예수님 믿음을, 내 죄 씻어, 뭐라고요? 예수님의 피. 잘 기억하세요. 예수님의 피로 우리는 씻음을 받을 수 있어요. 우리의 죄를 씻음 받을 수 있어요. 자, 두 번째 질문. 구원받았음을 보여주기 위해 세례를 또 받아요. X?
동그라미? X? 우와! 우리 친구들이 이건 진짜 잘하는데요? 맞았어요. 세례는요, 한 번만 받아요. 그래서 세례는 한 번만 받아요. 하지만 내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결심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겠어요 라고 하는 모습, 결심을, 믿음을 보여주는 건 한 번만 하면 돼요. 하지만 우리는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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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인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씻어주셨어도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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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될까요? 죄를 짓게 돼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우리가 죄를 짓지 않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자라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린 날마다 기도해야 돼요. 오, 이 번은 많은 친구들이 X 잘 맞췄어요. 자, 다음에 이것도 전도사님이 노래로 만들었죠. 자, 어떤 가사가 나올까요? 세례로 보여줘요 예수님 믿음을, 세례로 보여주는 건 한 번뿐이, 한 번만 해요. 자, 우리 한번 같이 다시 불러볼까요? 세례로 보여줘요 예수님 믿음을, 세례로 보여주는 건 한 번만 해요. 와, 한 번만 보여주면 돼요. 또 이번에 마지막 질문. 이 질문은 좀 어려울 수도 있어요. 짜잔. 나는 유아 세례를 받았어요. 유아 세례가 뭘까요? 유아 세례는 우리 친구들이 아가일 때, 아가일 때 아빠 엄마의 믿음으로 우리 아이는 하나님의 가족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자, 어디? 오, 받았나요? 받은 친구? 오? 아니에요. 저는 안 받았어요. X. 어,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잘 모르겠어요 하는 친구도 있어요? 네, 맞아요. 오늘 그 친구들은요, 집에 가서 아빠 엄마에게 여쭤보세요. 또 세례를 받은 친구들도 이제 손 내리세요. 세례를, 세례를 받지 않은 친구들도 엄마 아빠에게 오늘 집에 가서 아빠 엄마, 제가 세례 받을 때 어떤 모습이었나요? 아빠 엄마가 제가 세례를 받을 때 어떻게 고백하셨나요? 또 아빠 엄마는 세례 받을 때 어떻게 하셨어요? 이렇게 오늘 한번 꼭 물어보세요. 알았죠? 자, 자, 이번에는 삼 절을 또 전도사님이 만들었죠. 자, 한번 볼까요?
아, 아기도 하나님 자녀 유아 세례 받아요. 아빠와 엄마가 고백했어요. 같이 한번 불러볼까요? 시작. 아기도 하나님 자녀 유아 세례 받아요. 아빠와 엄마가 고백했어요. 자, 우리 처음부터 한번 쭉 불러보고 오늘의 말씀을 잘 기억하면서 같이 한번 불러볼게요. 전도사님이 윗줄을 부를게요. 우리 친구들이 밑에 있는 색깔 있는 글씨를 불러주세요. 전도사님이 먼저 부를게요. 세례로 보여줘요 예수님 믿음을. 세례로 보여줘요 예수님 믿음을. 아기도 하나님 자녀 유아 세례 받아요. 네, 우리의 믿음을 보여주는 세례를 늘 기억하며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는 우리 친구들, 우리 세대로 공동체가 되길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세례를 주셔서 우리가 믿음의 자녀인 것을 기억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어, 세례를 보면서 날마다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믿음을 성장하게 되는 사람들로 자라가게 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가족으로 함께 자라가며 함께 기뻐하는 그런 도구로 이 세례를 날마다 사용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